안녕하십니까. 갱상도 머슴아입니다. <laughs> 예, 요 며칠 사이에 심장들이 다 쫄깃했죠. 저도 전쟁 날까 싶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와, 이번엔 진짜 심각했더라고. 나는 막 저러다 말겠지 했는데 정말 심각했더라고. 예, 극적으로 타결을 봤다니까 다행인 싶은데 앞으로 이런 일이 없어야 될 낀데 그렇습니다. 오늘은 엽떡, 전번에 제가 그 엽떡을 녹화하고 소리가 안 난다 해갖고 실패한 게 있죠. 다시 한번 내 엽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엽떡하고 쿨피스, 그리고 계란찜, 단무지, 그리고 밥 한 공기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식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42분이거든요. 그럼 저녁 시간 됐는데. 어우, 얼큰해. 제가 있지 않습니까? 요새 부대찌개 다음으로 내가 엽떡을 좋아합니다. 이게 땡기더라고. 자, 보이소. 죽이죠, 막. 그 치즈랑 오뎅.
아, 자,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얼큰하다. 야, 요, 햄 있네. 햄도 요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 후배도 좀 군대를 가 있는데 큰일이야. 예. 아, 또 이때가 가갖고 오늘 논산으로 갔다가 하더예. 아, 또 막 걱정이 나는 기지 뭐. 그 후배 부모님은 지금 막 좀 솔직히 요 며칠 사이에 막 잠이 안 왔을 겁니다. 막 부모 심정이 막 다 똑같지 뭐. 좀 평화로운 세상이 됐으면 좋겠구만은. 이놈의 세상은 막 어찌 된 긴지 맨날 사고고, 아유, 씨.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응? 저는 아무 사건 사고도 없이 여러분들과 이렇게 녹화 방송이나마 이렇게 마주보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즐겁게 식사하고 떠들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쟁은 하면 안 됩니다. 전쟁은 이기도 지도 우리한테 손해입니다. 그는 맞지요? 아, 내가 우리 어머니가 흰밥은 안 되고 현미밥, 콩 들은 현미밥 몸에 좋아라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일란가 모르겠네. 예. 이렇게 뭐 안 보이면 어쩔 수 없고. 이거는 굴비스. 굴비스. 그래서 뭐 나는 뭐 좀 그렇네요. 재작년하고 작년하고 올해하고 뭐 연이어 뭐 사고네. 맞죠? 참 나라 운이 안 따라주는가. 참 좀 평화로운 세상, 사건 사고 없는 세상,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계란찜. 계란찜. 화끈합니다. 화끈해. 대박. 제가 또 뜬금없는 소리를 좀 해야겠는데, 요즘 그 분노 조절 장애라고 뭐 자주 듣지요. 그거 나도 실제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제 후배하고 그 후배집에 놀러 갔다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습니까? 엘리베이터 타는데 왜 그 사람이 와갖고 이제 우리 이제 탄데 같이 탔어요. 그래 일단 탄데 그 별거 진짜 별거 아닌데 그 후배가 모르고 이제 이거 뭘 뒤지다 폰 같은 거 뒤지다가 쭉 돼 있어요. 돼 있는데 막 화를 내더라고. 막 마치 뭐 원수 쳐다보듯이 쳐다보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보세요. 아니 그 된 거 내가 사과, 왜 우리 후배가 사과를 했는데 왜 그리 화를 내고 그 맞아 뭐 그렇게 하냐고 했더만 내한테 대리가 없어 화를 내더라고. 보니까 그래 내가 어디 그래 텔레비나 이런 데 보니까 분노장애 같은 것 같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급하게 내렸어요. 그 싸워봐야 우리만 손해다 싶어서 그 내렸는데, 그래 이제 친구 그 후배 집에서 이제 놀다가 한 3시간 내서 놀다가 이제 집에 떡 가려고 하니까 또 그 사람이 그 같은 엘리베이터 밑에 그 탔더라고. 우리 얼마나 그 불편하더라고. 와, 씨. 뭐. 근데 그 사람은 보니까 분노장애도 있는 것 같고 약간 그 강박증세도 좀 있는 것 같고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런 증세가 좀 보이더라고. 아, 그냥 불편해갖고 막 내리자마자 앞도 뒤도 안 쳐다보고 내리버렸어. 그 우리 후배가 한다는 소리가, 저는 또라이들은 좀 어디 좀 감금을 시켜놓든지. 물론 우리가 무서워서가 아니라 우리가 때려봐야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만 손해 아닙니까? 한마디로 병에 걸린 병자를 우리가 딱 때리는 게 아닙니까? 결론적으로 볼 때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성이 나가고 카트 칼을 이렇게 푹 찔러 보이소. 어찌 될란가? 그리고 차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폭주를 해갖고 막 쉐리 막 우리 앞에 들어맞고 이런 경우가 꼭 있거든요. 아, 그래서 진짜 무서워요. 별거 아닌 일로 진짜 목숨 걸고 싸우더라고. 그러니까 분노장애 조절 같아요. 그것도. 쓰던 소리 했습니다. 일단 뭐 계속 묻겠습니다.
분노 조절 장애. 저는 뭐라 해야 됩니까? 폭식 조절 장애라 해야 됩니까? 한 번만 안 먹을 때는 많이 안 먹는데 한 번 먹기 시작하면 진짜 많이 먹긴 해요, 내가. 물론 다 누구보다 <laughs> 유명하신 그 VJ 분들하고 많이는 안 먹지만, 이거는 그거 엽떡 2단계, 2단계, 3단계는 도저히 매워서 내가 못 먹고 2단계 정도. 약간 입이 얼얼할 정도. 다는 먹지 않습니다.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이렇다고 그걸 다 먹고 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다 먹지도 못하지만. 아다, 막 코에 막 그 안경에 막 그 땀이 맺히고 그러네요. 어우, 매워라. 우리 어머니도 좀 드시고 계십니다. 우리 어머니도 참 좋아하시거든. 아, 그냥. 난 오뎅을 좀 작게 넣어주신다는데 오뎅이 너무 많다.
아, 이거 봐. 오, 끝내줍니다. 이게 언제부터 생기기 시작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 어릴 때 왜 50원짜리 하고 뭐 100원짜리 떡볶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 포장마차에서 사는 그 떡볶이하고 이거는 전혀 틀려. 그때 그 맛은 약간 달콤한 맛과 약간 매운맛 그 정도였지. 요거처럼 확 이렇게 맵진 않았어요. 우린 그랬거든요. 꼭 목욕탕 갔다 오면 그 떡볶이 먹으러 갔거든. 그러면 돈이 많이 없으니까 뭐 한 1,200원 해갖고 그때 아줌마, 인심 좋은 아줌마를 만나면 이제 1,200원보다 조금 더 많이 주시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 뭐 목욕하고 나서 뭐 떡볶이를 먹든지 팔자 그 소다 넣고 뭐 노랗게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아마 30대 이상 분들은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뭐 먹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국자 많이 태워 먹었습니다. 집에서 소다 넣고 가다 막 새까맣게 태워 엄마도 욕 들어먹고 막 <laughs> 그랬습니다. 한 번쯤 다 그런 경험 있지요. 국자 태워 먹고. 저 같은 경우는 국자도 태워 먹고 숟가락도 태워 먹었어. 왜? 뭐랬냐 가면 지금은 왜 전자레인지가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전자레인지가 없다 보니까 딱딱하게 굳은 그 떡가래 그걸 억지로 집어넣어갖고 그 연탄불에 이렇게 구워 먹었어요. 그러면 푹 하고 약간씩 터지기도 했어요. 태워 먹기도. 그래갖고 뭐랬냐, 구워갖고 그 조총 같은 거 꿀 같은 데 빨아먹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걸 하다 하다 보면 젓가락이 시커매져갖고 태먹고 참 그래 말했죠.
아, 어, 자자자, 자, 밥도 이제 한 숟가락 조금 더 남았는데. 아이, 아, 어우, 어우, 처음에 모르겠는데 확 올라오네. 어우. 아, 어, 오늘 갱상도 머슴아 입에 불나네. 아우, 오늘 입에 소방서 불러야겠는데 입이 확 그냥 불났다 불났어. 화장행복. 와. 근데 자꾸 맵는데도 땡기는 맛, 땡기는 맛. 매운데도 맛있게 땡기는 맛. 아, 정말. 어, 정말 행복합니다. 저는 먹고 싶은 거 먹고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먹고 싶은데 못 먹으면 그만큼 불행한 거 없습니다. 딱. 슬슬 끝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한 두 숟가락만 더 먹고 막 그만둬야겠습니다. 아, 이거 매워서 안 되겠네.
마지막 한 숟갈. 어우, 화끈합니다. 어휴, 더워서 안 되겠다. 문 좀 열어야겠습니다. 어우, 더워라. 아유, 식사는 여기서 그만둬야겠네요. <clears throat> 어우, 더워라. 어우, 딱 한 그릇, 한 그릇 화끈하게 먹었습니다. 아우, 딱. 마지막으로 그 목함지뢰 사건으로 그 피해를 보신 군인 그분께 빠른 쾌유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 딱 잘 먹었습니다. 갱상도 머슴마였습니다. 예.